김영하 권사님이 오랜 기간 보면서 제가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저도 한번 교회 가볼래요 해갖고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1년이 지나서
온천교회 다니시는
저 초등학교 다니다가
집 앞에서
권사님들이 자주 오셔서 이제
그 제이안이라는
전도하시는 홍명순
엄마에게 교회 얘기를
친구가
권사님을 만나
저 초등학교 다니다가 그 제이안이라는 친구가 다시 다녀보는 건 어떻냐고 해가지고 다시 오게 됐어요.
집 앞에서 전도하시는 홍명순 권사님을 만나게 되어 예배도 드리고 해라는 말씀을 듣고 온천교회를 나오게 됐습니다.
엄마가 이제 여기 교회 근처에서 가게를 하시게 되었는데 온천교회 다니시는 권사님들이 자주 오셔서 이제 교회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옆에서 듣다가 와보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처음 가게 됐어요.
낯설지 않게 다들 교인분들이 따뜻하게 대해주는 거.
입구에서부터 엄청 잘 챙겨주셔서 혼자 왔는데도 낯선다는 생각이 잘 안 들었고 예배 자체가 되게 에너지가 넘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는 어린 분위기로 갔는데 지금은 살짝 진심으로 뭔가 기도드릴 수 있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담임 목사님 말씀을 듣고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막 쏟았습니다. 하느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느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다시 오게 해줘서 고맙다는 말만 <laughs> 하고 싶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주님을 모르고 살아온 세월 홍명순 권사님으로 인해 큰 은혜를 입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은혜를 주셔서 특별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영화 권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따뜻하게 저를 이렇게 방황하지 않고 세례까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김영화 권사님 사랑합니다.
처음 보고 얼굴도 잘 모르는데 기분 좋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항상 그렇게 열심히 섬기고 처음 오는 분들한테도 다정하게 해주는 모습 때문에 더 전도가 잘 되는 교회인 것 같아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다 도와줘야 된다는 것처럼 저 또한 그런 보살핌을 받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공동체 모든 분들 가정에 주님의 충만한 축복이 늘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린다는 얘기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